안녕, 시우예요. 오늘은 시우와 함께 연예인에 대한 직업을 알아볼 거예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그래서 직업세계 출발! 안녕, 시온이라고 해. 이번에 프리파라에서 아이돌 활동을 하고 있지. 어? 그런데 도로시랑 레오나는 안 오는 거지? 야, 도로시! 레오나! 야, 너희들! 너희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배가 고파서 딸기 파르페 먹고 오느라. 야, 어서 그러지 말고 아이돌 무대 연습부터 하자. 좋아. 그래. 자, 어서 연습 시작하자. 응. 그럼 먼저 노래 연습부터 하자. 응. Make it 바로 지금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메이커 가슴 속에 두근거림 나를 뛰게 해. 숨겨왔었던 단 하나의 꿈 누구라도 이룰 수 있는 것. 프리 파라 프리 파라다이스. 지난번 노래 잘해. 이제 춤 연습하자. 응? 야, 토깽! 너 왜 이렇게 늦었어? 배가 고파서. 야, 매니저가 이렇게 늦으면 어떡해. 아이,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아무튼. <clears throat> 자, 빨리, 빨리 연습은 잘하고 있어? 응, 연습 잘 되고 있어. 응. 노래 또 시작하자. Make it 바로 지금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메이커 가슴 속에 두근거림 나를 뛰게 숨겨왔었던 단 하나의 꿈 누구라도 이룰 수 있는 것. 프리 파라 프리 파라다이스. 오, 잘 된다, 많이. 이제 춤 연습. 오, 잘 되는데 많이. 좋았어. 이제 오디션하러 가자. 지금부터 프리파라 데뷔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드레싱 파페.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렛츠미고 시온과 텐션 X 도로시와 텐션 릴리스 레오나예요. 자, 우리 공연 재밌게 자, 시작. Make it 바로 지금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메이커 가슴 속에 듬뿍 어린 날 뛰게 숨겨왔었던 단 하나의 꿈 누구라도 이룰 수 있는 것. 프리 파라 프리 파라다이스. 우와, 아주 멋지군요. 진짜 멋지군요. 와, 드레싱 파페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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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감사합니다.
야, 정말 재밌었어. 다음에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친구들 어때요? 재밌게 봤나요? 그럼 시우가 소개하는 오늘의 직업! 오늘의 직업은 바로 가수와 매니저예요. 가수는 노래를 부르고 춤추면서 사람들 앞에서 노래와 춤을 보여주는 사람이고, 매니저는 가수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을 도와주는 직업이에요. 만약 가수가 되고 싶은 친구들은 지금부터 이걸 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노래하면서 춤을 추고 연기하는 연습을 많이 하면 가수가 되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또 이런 친구들에게는 가수가 특히 잘 어울려요. 노래하고 춤추고 재능 있는 사람들은 아마 잘 어울릴 거예요. 만약에 매니저가 되고 싶은 친구들이라면 힘들어하는 친구를 도와주면 도움이 될 거고, 매니저 특히 이렇게 잘 책임감 있고 꼼꼼하고 다른 사람을 잘 도와주는 친구들은 아마 매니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우는 더 재밌는 직업 채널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그래서 직업세계 속으로 여기까지! 친구들 안녕!